좋은 아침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 자랑이라. 자, 어, 이제 어, 고린도후서의 본론이 지금 시작되어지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를 쓰게 된 중요한 이유는 바울이 고린도를 방문하기로 한 계획이 변경되었고요. 그 변경에 대해서 이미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신랄하게 또 비판하고 모함하고 있는 상황이어서요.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정면으로 언급하고 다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어, 지금까지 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자신의 행동이 육체의 지혜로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서 행해왔다는 사실을 자신의 양심에 걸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어, 당면한 이슈인 고린도를 방문하기로 한 원래의 계획이 이렇게 틀어지게 된 것 역시 자기의 인간적인 지혜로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서 행한 것임을 지금 이제 어, 그 변호하기 위한 말입니다. 워낙 바울은 이제 이 그 그리스 반도가 아가야 그리고 이제 윗부분이 마게도냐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마게도냐로 가는 길에 어, 고린도를 방문했다가 다시 그 마게도냐 지역의 방문을 마치고 또 다시 고린도를 방문하고 이제 그 자기 지금 이제 사역하는 곳으로 가기로 어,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계획을 변경하여서 고린도를 경유하지 않고 마게도냐로 바로 가게 되었는데요. 이 일 때문에 바울의 반대파들은 바울은 일구이언하는 사람이다, 믿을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지금 이제 공격하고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인간적으로 머리를 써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 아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오게 된, 어, 살아왔던 사람인데요. 자, 그런데 어쨌거나 계획이 변경된 것은 사실은요, 어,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혹은 사람의 성향이 좀 다른데 뭐 P형은 또 계획이 변경되어도 어, 크게 어, 개의치 않지만 어, J형, 또 강한 J형의 사람들은 계획이 변경된 것만으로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또 이제 그 상대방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게 되잖아요.
왜 이런 일을 하게 되었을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십삼 절 오직 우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어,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십사 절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자, 반대파들은요, 그래서 바울이 일구이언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바울의 편지도 사실은 어떤 겉으로 읽히는 거 말고 뒤에 어, 배면에 무슨 그 어떤 그 음모랄지 아니면 이게 복잡한 계산이 깔려 있다 이런 식으로 어, 공격을 하고 있었습니다. 속다르고 겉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울은 그의 편지의 내용이 그냥 읽고 바로 이해할 수 있는 내용 외에 어떠한 숨은 뜻도 없다라고 밝히고 있고요. 사실은 지금은 너희들이 나를 다 온전히 알지 못해서 오해하고 비방하는 데 동조할 수 있지만 나를 부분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 모든 것이 드러날 그날에 너희가 어, 우리를 보, 보고 알고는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기를 어, 나는 어, 기대하고 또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그날에 너희도 우리의 자랑이 되어 주기를 간절히 기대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어, 서로 좋은 관계인데 잠시 이익을 주고받고 있거나 일시적으로 나한테 피해가 없거나 이익이 있기 때문에 어, 저 사람 괜찮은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아, 저 사람이 정말 나의 자랑이고 나의 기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서로 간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다르죠. 바울은 단기적으로 좋은 사람이라는 소리 듣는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앞에 섰을 때에 서로가 서로에게 참 소중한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역시 이번에 계획을 틀게 된 것이 무슨 임기응변으로 한 것이 아님을 또 보여주는 내용이기도 한데요. 십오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십육 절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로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십칠 절 이렇게 계획하였을 때 어찌 경솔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어, 예, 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었겠느냐.
자, 계획 변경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먼저 고린도 어, 경유했다가 마-, 위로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고린도 한 번 더 만나고 이곳에서 그들이 모아준 헌금을 가지고 유대로 가기로 계획했는데 지금 먼저 경유하지 않고 고린도로 간 일, 이 일이 내가 지금까지 어, 행함에 있어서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했고 내가 지금까지 너희들과의 관계를 맺음에 있어서 단편적인 관계, 일시적인 관계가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서로가 서로에게 자랑스러운 관계가 되기 위해서 애써왔는데 내가 그렇게 말했다가 바꾸는 것이 어떻게 경솔함으로 그냥 어, 상황에 따라 뭐 아니라고 해야 되는데 예, 예 했다가 이렇게 아니라고 한 것이겠느냐라고 지금 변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실은 내일 내용에 어, 보면 알겠지만 그가 이렇게 바꾸게 된 것은 자기 때문이 아니라 고린도 성도들 때문에 그랬죠. 사실은 어, 고린도 성도들에게 있는 문제가 고린도전서에서 다룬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가 그곳에 가는 것이 그들에게 뭐랄까요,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내일 내용에도 보면 나오겠지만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게 하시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그러니까 뭐랄까요, 사람이 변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번 이야기해놓고는 바로 불러서 너 그거 고쳤어 안 고쳤어? 내가 이야기했는데 왜 이렇게 어, 안 변하는 거야? 너 이래서 사람 되겠어? 만약 이렇게 된다고 하면 관계가 깨어지겠죠. 지금 어, 뭔가 문제가 인지되어지는데도 시간이 필요하지만 인지된 문제가 개선되어지는데도 시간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차라리 안 가는 것이 이번에 첫 먼저 두 번 중에서 첫 번째를 안 가는 것이 그들에게 어, 시간을 주고 그들이 스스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생각 때문에, 다시 말하면 자기 유익이 아니라 자기는 계획을 트는 사람이라, 그 바꾼 사람이라는 비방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유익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사실 어, 우리는요 <clears throat> 상대방에게 유익이 안 돼도 내 이름 때문에, 내 유익 때문에, 내 기분 때문에, 내 계획 때문에 내 계획을 틀기를 싫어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바울도 보면 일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꼼꼼하고 또 투철한 사람이고요. 과거에 얼마나 자아가 강했던 사람입니까? 얼마나 일을 확실하게 처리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젊은 나이에도 대제사장들에게 이렇게 인정을 받을 정도였으니 뭐 대단했죠. 그랬던 그가 이제 자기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모함받을 어, 줄을 알면서도 이렇게 계획을 변경할 수 있는 이 모습이 성숙한 사람이고요. 이 모습이 사실은 진짜 사랑의 모습이지요. 어, 그런 저와 여러분들로 또 자라갈 수 있기를, 또 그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이제 그 원치 않는 상황, 또 변경되어진 상황을 부닥칠 때에도 어, 이런 관점에서 상황을 볼 수 있는 그런 눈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우리가 대인관계를 맺음에 있어서 어, 육체의 지혜로 맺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어, 관계를 맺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단편적인 관계, 일시적인 어, 좋은 소리 듣는 관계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서로가 서로에게 자랑이 되어질 수 있는 관계가 되도록 애쓰고 가꾸어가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때로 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있을 때에 어, 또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어, 계획이 변경되어지는 일이 있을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경솔하게 계획하여서 쉽게 어, 이 틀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되, 내 계획이 어, 이렇게 완전했으며 나는 그 계획을 잘 어, 지키는 사람이라는 말을 듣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유익이 없다 할지라도 어, 밀어붙이려는 그런 또 욕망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지만 또 영혼의 유익이 나의 성취감보다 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